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 개인 전도의 증인 될 청년 어, 라는 제목으로 말씀 어, 드리겠습니다. 아, 모든 그 사람들이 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죠? 어, 영적인 부분에 대한 어, 몰라요. 맞아. 어, 어, 안 믿는 사람도 있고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믿는 사람들도 드린 필요가 겁니다. 맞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육신 것만 보겠습니다. 그 사람의 생각 속에 보면 어, 육신 것 통해서 어, 행복 누릴 수 있는 생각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질 중심으로 살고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는 잘하고 싶다. 그죠? 성공하고 싶다. 성공 중심으로 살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죠? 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맞죠? 근데 그 사람들이 어, 자기의 한계 많았기 때문에 다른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무속, 또 어, 점술, 뭐 우상, 맞죠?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뭐지? 또 능력 받고 또 그 응답할 수 있는데 대리응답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역사입니다. 사탄의 역사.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여러분 잘 아시죠? 여섯 가지 불신자 상태 속에 있습니다. 맞죠? 왕이 출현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노예로 살고 있어요. 맞죠? 그래서 정신병과 뭐, 뭐 육신병, 또 죽으면 뭐지? 내세 문제, 그 다음에 후대 문제, 이 모든 사람 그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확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사실은 근처, 그 옆에 있는 사람들 중에 아마 불신자인데 뭐 행복하게 볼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맞죠? 뭐 재미있는 삶 있고 뭐 깊은 삶 있고, 맞죠? 근데 이게 밖에 밖에서, 그지? 근데 눈이 안 보이는 상태를 여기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봐야 됩니다. 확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아, 지난번에 여러분에게 뭐, 뭐 보고서 했을 때, 어, 우리 비디라랑 살고 있는 도시에 계속 이렇게 캠프하고 있고, 그 지난번에 한 사람이 십팔 년 전에 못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 마사지 집에 나갔어요. 나갔을 때 딱 만났어요.
근데 이 마사지 있을 때 그 사람 우리에게 고백하는 것인데 나를 생각했어요. 왜 나를 생각했는지 몰라. 근데 딱 만났, 나가서 만났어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지만 아닙니까? 근데 딱 그 사람에게 이야기했고 복음을 전했어요. 어, 그때는 뭐 영접 안 하고 그냥 전화번호 줬어요. 지난주, 나 지난주 어, 토요일에 나 전화했어요. 한 번 이렇게 식사 어, 하도록 그렇게 전했습니다. 어, 갔어요, 갔어요. 어, 식사하는데 그 다음에 식사 마시고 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복음을 전했습니다. 메시지 딱 복음 메시지 전했는데 그 사람이 딱 갑자기 많이 울었어요. 계속 계속 울었었어요. 또 다른 사람 앞에서 계속 울었어요. 그 사람들 우리의 우리를 봤어요. 이상하게 봤습니다. 근데 그 사람한테 예, 예수님 영접 예, 중요성에 설명했어요. 그 사람한테 아, 내가 영접하고 싶은데 못한다 말씀하셨어요. 왜 못합니까? 아니, 내가 하고 싶은데 못한다. 뭐 그거를 너, 너한테 설명 못한다 말씀하셨어요. 계속 그러니까 메시지 전하고 얘기했습니다. 그 사실은 그 사실 이렇게 이해했어요. 이거를 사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나한테 다 설명했습니다. 그 자기의 집 아기 때부터 이렇게 엄마도 귀신 보냈어요. 그, 그 사람이 지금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아, 암 때문에 돌아가셨는데 그 사람이 그 엄마가 자주 말하셨어요. 이야기하고 차 안에서도 모두 엄마랑 다른 사람과 계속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그 사람도 나한테 고백하는 게, 아, 아마 내 안에 다른 사람 계신 있는 것 같다 말씀하셨어요. 뭐, 무슨 분입니까? 그러니까 물어보는데 그 사람이 아, 어, 아마 엄마의 영혼 아니면 다른 사람의 영혼 이런 것 같아요. 그때 그 사람한테 얘기한 건 게 이건 거짓말이에요. 어떤 사람의 영혼이 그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지옥 아니면 천국 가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뭐 여기서 어, 이 세상에서 계시고 다른 사람들 이야기하고 그게 없어요. 그게 귀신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들어가는 거 없어요. 그게 귀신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하는데 그 사람한테 아, 내가 영접하고 싶은데 내 안에 계신 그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마음속에서 결박 기도했습니다. 결박 기도했고 그 다음에 다른 것 아니고 이 오직 그리스도 고백하고 설명했고 기도하면서 마음속에서 계속 이렇게 뭐 삼십 분, 사십 분, 사십오 분 계속 하고 싶은다, 하고 싶, 하고 싶은데 못한다. 근데 갑자기 딱, 아, 나 지금 하고 싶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가서 우리 집에 왔어요. 우리 집에. 비디아 그때 어, 없었어요. 집에 가서 다시 기도했고 다시 한번 복음 전했어요. 영접했습니다. 영접했고, 아, 너무 편하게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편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도 차 못 찼었어요. 근데 지난주 아, 문자 보냈어요. 아, 칠 동안 자는 것보다는 이틀 동안에 뭐 좀 많이 잤었어요. 아, 너무 감사하네. 그죠? 근데 사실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같은 부분이 봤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음 전했는데 영접하고 싶은데 못한다. 이제 이 사탄 역사입니다. 그래서 그 영작에서는 이걸 다른 사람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사람이 옛날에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물어봤어요. 근데 이, 사, 이 상황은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열다섯 살 때부터. 열네 살, 열다섯 살. 그 말 무슨 말입니까? 내가 그 사람이 만났을 때 스물 살, 그 사람이 스물 살 때. 그래서 그 사람 만났을 때, 어, 그 뭐, 또 뭐, 몇 번 만났는데, 그 사람 이 문제 있었습니다. 근데 안 벗었어요. 그 사람이 너무 재밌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또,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 중에, 아, 재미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거짓말이에요. 속지 마세요. 모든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 맞죠? 오직 그리스도만. 그 사람, 어, 왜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시는 것은 개인 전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부르시는데 왜 부르십니까? 먼저 함께, 맞죠? 왜 함께 계시겠습니까? 두 번째는 전도하며, 그 다음에, 맞죠? 그냥 전도 아니고, 맞지? 어, 권능 가지고. 무슨 권능입니까? 맞지? 마, 그 귀신을 어, 내쫓는 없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데 왜 이건 중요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쓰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증인. 이 증인 아는 게 무슨 증인입니까? 하나님의 사랑 증인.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의 증인. 또 예배 축복의 증인. 네? 신실한 하나님의 신실함의 증인. 맞죠? 능력의 증인. 이건 중요합니다. 맞죠? 왜 그렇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크신 사랑. 맞죠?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맞죠? 이 사랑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행하는 것 때문에 많은 것이 아니야. 은혜입니다. 맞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예배도 가서. 먼저 우리는 그거를 뭐지? 누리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증인입니다. 증인. 맞죠? 하나님의 신실함. 어떻게 봅니까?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성취를 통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맞죠? 우리가 함께 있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저희들이 문제 생길 때 된 것이 아니라, 맞지? 이거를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맞죠? 아니, 왜 내가 계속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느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증인으로 뭐지? 부르시기 때문에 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지 우리는 체험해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다가가고 있는 길이 뭐지? 다른 사람의 길이 달라요. 맞죠? 왜? 전무후무합니다. 맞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를 앞으로 사용하시는지 우리가 몰라. 하나님은 알아요. 맞죠? 그래서 렘넌트 이것만 해보세요. 그, 그 요셉의 가는 길이 모세가 가는 길이 달라. 맞죠? 뭐 사무엘 가는, 간 길이 또 뭐 다윗 가는 길이 달라. 왜 그렇습니까? 전무후무. 그래서 여러분이 보면 다른 사람의 삶이 뭐는데 비교하지 마세요. 맞죠? 계속해서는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세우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모습입니까? 어떻게 함께 비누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신실함을 주었습니까? 말씀 통해서. 맞죠? 말씀 힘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는 길에 전도를 정했습니까? 이 전도하는 것은 비밀, 다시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는 것이에요. 함께 비밀 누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왜? 성삼위, 나와 함께 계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네, 나와 함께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분위기를 바꿔요. 다시 말하면 휘감의 문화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벌습니까? 제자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 고통에 와서 맞아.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키는 지켜입니다. 맞아. 내가 있는 현장 하나님이 다 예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불신앙에게 버립니다. 그래서 십일 기도 운동, 네? 이게 별게 아닙니다. 무슨 기도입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그런 계획에 위해서 기도 속에 들어갑니다. 맞죠? 그래서 이거 버려집니다. 맞죠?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 하나님도 다 준비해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 관심 어디 있느냐? 맞죠? 올바른 관심 가지는 사람들이 기도 좀 달라. 맞죠? 어떤 기도가 없습니까? 말씀의 힘 속에 나오는 기도 제목. 맞죠? 그래서 이 걷는 그 장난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입니다. 맞죠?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사탄 중에 됐습니다. 그 사탄이 이 사람의 생각, 마음 다 잡고 있습니다. 맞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분이 뭐지? 영접하고 싶은데 못한다. 왜 그렇습니까? 사탄 때문에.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능력 없어요. 근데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그 성령, 어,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어, 생명, 예수의 능력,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뭐지? 하나님께서는 역사입니다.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뭐 나의 삶 속에서 개인전도를 일어, 어, 일어나셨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사건, 모든 사건, 모든 일, 모든 만남, 그 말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가는 길, 그냥 하나님도 다 준비했습니다. 근데 내 눈이 어디 있냐? 내 관심이 어디 있느냐? 맞죠? 모든 사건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 볼 수 있는 그 영적 상태. 맞죠? 우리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생명운동입니다. 맞아. 생명운동. 근데 무슨 말씀하신 것처럼, 그지? 어, 새로운, 어, 그지? 전도, 진짜 전도, 어, 시작. 다, 다시 말하면 다섯 가지 기준. 맞아요. 다락방부터 지교까지 그 전도 운동을 개인의 영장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그래서 기도합니다. 자, 그, 결론적으로, 아, 개인 전도원의 키는 개인화입니다. 개인화. 어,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보면 내게, 어, 그 있는 그 이것은 내게를 주는, 어, 주느니 말을 보니까 네가 가지는 것은 너에게 주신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개인화입니다. 개인화되면 개인 전도 됩니다. 그래서 기준이 바뀝니다. 그치? 기준, 수준, 또 표준 바꿔야 됩니다. 맞죠? 청년들이 이걸 진짜 바꿔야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어떤, 어떤 기준으로 살고 있습니까? 나입니다. 맞죠? 나. 우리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 맞아. 그래서 말씀, 맞지? 예배, 그래, 기도, 맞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기준으로, 맞죠? 사람들이 물질적 중심으로 살고 있어요. 맞죠? 우리의 수준이 아니, 그거 아니고, 맞죠? 먼저 그의 그의 나라 구하라. 맞죠? 근데 구하면 모든 필요한 것은 다 함께서 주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정들이도 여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 그지? 그거 아니고 보좌, 하나님의 나라, 그지? 교회 수준으로 표준 하는 것이 아니라 성공하는 게 아니고 삼, 칠입니다. 맞죠? 그래서 정들이 기, 세상의 기준 아니고, 맞지? 교회 중심으로 됩니다. 청년이기 때문에 또 청년부, 맞죠? 교회 중심으로 모든 행사, 모든 방향 우리 주역으로 됩니다. 맞죠? 성령 건축도 주역으로. 지금 청년이기 때문에 이 청년부에서, 맞죠? 청년복음 문화를 바꿉니다. 맞지? 그 울산의 모든 청년들 살리는 플랫폼, 그냥 울산이 그만 아니라 이삼칠 청년 그 살리는 플랫폼 될 수 있도록. 맞아.
근데 이거를 어떻게 됩니까? 이건 키입니다. 여러분의 긴 영장에서는 어, 진짜 하나님의 역사를 이번 주간도 말씀의 힘 따라 채워주도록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원종들이 이, 시, 이 시대에서 어, 전도자로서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어, 개인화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 나의 복음 그 고백하는 게 그냥 말로 고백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어, 증인으로서 어, 체험하는 증인으로서 어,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어, 우리 모든 청년들이 어, 그 함께 누리고 또 전도의 축복을 또 체험하고 어, 하나님이 주신 그 어, 권세, 권능을 어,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